예.
이 그림은 늑대를 그린 그림인데, 이 우리 늑대 하면 굉장히 좀 뭔가 비열하면서 굉장히 또 다른 동물에게 좀 이렇게 악랄한 그런 그 느낌을 사람들이 많이 가지는데, 제가 그린 이 늑대는 아주 순진한 늑대로서 이 밤에 이 조그마한 무당벌레 한 마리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는, 예, 그런 어떤 좀 깜찍한 그런 또 모습을 좀 담고 싶어가지고, 예, 이렇게 좀 동화스럽게 저는 표현한 것입니다.
예. 예. 와. 아, 예. 아, 예.
예.
선생님, 요거 설명 좀.
이 그림은 올해 그 태화강변에 그 갈대가 올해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저 아름다운 저 갈대에다가 뭘 한번 그려볼까 궁리를 하다가, 내년에 호랑이 해니까 저 아름다운 갈대 속에서 호랑이 한 마리가 나오는 거를 그림이 좋겠다 해서, 네, 표현한 건데, 이 생각보다 이 갈대 그림이 되게 쉽게 생각했는데 실제 그려보니까 이 느낌이 안 살아가지고 시간이 사실 이게 너무 많이 걸렸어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좀 힘들게 했던 작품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예. 아, 내년이 호랑이 해인가 봐요.
네, 내년이 호랑이인데 블랙 타이거, 검은 호랑이랍니다.
아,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작은 그림 하나로, 네, 블랙 호랑이를 한번 또, 예, 표현해봤습니다.
예. 어우, 아, 내년에 검은 호랑이 띠라고.
호랑이띠. 네, 해라가, 예.
예, 호랑이.
그리고 그 위에 이제 동백하고 얹어가지고 좀 따뜻한 느낌의 좀 호랑이를 그려보자 싶어서 저희는 이제 표현을.
아, 예. 예. <laughs> 예. 아, 여기도 이제 호랑이, 여기도 있고.
여기 호랑이는 이제 드로잉. 예, 드로잉으로 한번 또 표현해봐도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역시 이제 호랑이가 까치를 꼬리에 얹어서 이렇게 보는 그런.
예. 예. 아, 이거, 이 늑대는, 이거 호랑이입니까?
이거는 회색 고양이.
아, 회색 고양이.
예, 예. 제가 고양이를 좀 좋아해가지고, 회색 고양이가, 제가 꽃 중에서 사실 목단꽃을 좀 되게 좋아하는데, 예, 이 목단꽃을 보고 이 고양이가 사랑에 빠지는, 이 목단을 사랑하게 되는, 그래서 이렇게 막 볼이 이렇게 상기돼가지고 보는 그런 느낌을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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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여기는 우리 그 선생님 작품이지.
예,
예, 예. 그, 뭐, 저,
요 닭?
아, 닭.
예, 예, 닭.
이 닭도 제가 이거는 사실은 올해 호박나무하고는 자주 그려봤는데 가지나무 이 보라색이 예뻐가지고 가지나무를 좀 그려보자 해가지고 올해 처음으로 시도해본 게 이제 가지나무고, 예, 예.
예. 어우, 까지, 보라색. 예.
이 가지나무에 또 어울리는 또 동물을 뭘로 표현해볼까 하다가 제일 잘 어울리는 색이 붉은색이겠다 싶어가지고, 예, 닭, 부부닭, 예, 암닭 수닭을 한 쌍을 또 넣어서 그려봤는데, 그려놓고 보니까 되게 색깔도 상큼하고 밝아서, 예, 좀 에너지를 보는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탁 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려놓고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예, 그런 그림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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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그래, 예, 예. 아, <laughs> 예. 여백도 있고 참 좋네요.
<laughs> 악어도 생각보다 그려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 악어가 우리 사람들이 굉장히 포악하고, 예, 예, 굉장히 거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려보니까 또 되게 이 예쁜 귀여운 또 악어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아, 그, 여기, <laughs> 예, 예, 예.
예.
아, 그,
그래서 여기 한 마리 있고, 앞에 여기 또 악어 한 마리.
음.
예. 예. 여기도 악어.
야, 전부 다 무서운 그 동물들이 선생님 손을 거친 게나 다,
<laughs> 아, 저는 귀엽고 그런 게 재밌고 이런 게 좋거든요.
아, 전부 다 바로 작품이 바로 돼버리고, <laughs> 너무 참 좋습니다.
예. 예, 동물을 그리다 보니까 막 이제 메뚜기부터 해가지고 모든 동물을 사실 다 그리게 돼요.
예, 예.
곤충 여기 무당벌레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뭐 사마귀도 있고, 메뚜기도 있고, 벌도 있고, 나비도 있고.
어, 아, <laughs> 아, 무당벌레도 있고, 예,
예. 이런 애들이 이제 살아 움직이는 애들이다 보니까 그림 자체에 좀 이렇게 막 생명력을 불어넣는, 예, 그런 그 요소들이 되더라고요.
예, 음, 예.
동물 그리는 게 되게 재밌어요.
아, 그래.